아, 소리 나네요. 소리 나네요. 일단 합니다. 네. 소리 납니다. 소리는 작는데 <laughs> 어. 일단 상황적 오른쪽부터 준비하고요. 이게 깔끔합니다. 차라리 이게 낫네요. 육십 프레임 돼있고, 네. 살짝 렉이 걸리긴 하는데 차라리 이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자, 평타 여기서 둘 다 바꿔치기를 빨리 뺐는데 압박이 빠르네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인술, 서로 인술, 서로 인술, 비등비등합니다. 지금. 자, 평타. 건님 나루토 진짜 많이 한 걸로 알고, 알고 있거든요. 지금 꾸준히 해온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도널드 트럼프님은 제가 이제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번에서 시작한 건지 저번부터 계속 하신 분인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잘해주고 있죠. 바꿔치기 서로 없는 상황. 진짜 바꿔치기 서로 없는데 잘 싸우고 있어요. 자, 카드 깨주고 이거 바꿔치기 또 뺐죠? 카운터로 버티나요? 수비 버티나요? 하지만 공격! 공격하면서 캔슬하면서 너무 빨랐어요. 너무 빨랐어요. 자, 평타. 계속 붙고, 계속 붙고. 하죠, 여기서. 도와주죠? 한 번 더. 바꿔치기 하나 선 하나? 지금 비등비등합니다. 카운터까지 성공. 태클 없죠? 하지만 인술! 인술도 카운터 같이 다 있기 때문에 자, 진짜 비슷합니다. 하지만 바꿔치기 하나 싸움, 진짜. 여기는 누가 서로 바꿔치기를 먼저 빼는지가 정말 관건일 것 같아요. 따라가다 맞았습니다. 저거 패치 안 됐네요? 자, 한 번 더 공중에서. 아, 뒤에 고출했고. 바꿔치기 없죠? 하지만 들어가는 선택. 들어가는 게 최선의 방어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차크라 없죠? 아이템까지. 자, 둘 다. 카운터 성공해주고. 자, 죽습니다. 바꿔치기 하나 있죠? 태그해주면서 정신없어요. 인술까지. 바꿔치기. 둘 다 없고 카운터. 또 카운터. 자, 여기 계속 때립니까? 미나토죠? 이길 수 있죠? 막타까지 안 때립니까? 평타만 계속. 서포트. 아, 막타 쐈어요. 하지만 인술. 자, 딸피. 진짜 표창한데. 표창한데. 아, 바꿔치기 눌렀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일 대일. 오이? 안 들어가죠? 이거 안 들어갑니다. 원래는 스톰포에서는 들어갔는데 이번 장에서는 안 들어가요. 자, 때려주고. 바꿔치기 없죠? 하지만 들어갑니다. 이 사람들 빠꾸 없어요. 바꿔치기 없어 들어갑니다. 자, 또 들어갑니다. 자, 공격 계속하죠. 안 보이고 공중에서 한 번 더 바꿔치기 없고, 아니 저기 차크라 없고 카운터 했습니다. 여기에 바꿔치기 또 없어요. 하지만 이번엔 때려줍니다. 딜 많이 안 주나요? 공중에서까지 잡기랑 마지막 너무 살살 때린 것 같은데? 자, 지금 바꿔치기 하죠. 바꿔치기 하다 왔을 때 한번 건져냅니다. 바꿔치기 미리 뺐어요. 자, 바꿔치기 또 다 썼고 많이 뺐습니다. 이거 극딜 질 수 있어. 마지막까지 잡기까지 딜 되나요? 아, 딜 안 됐어요. 공중에서 한 번 더. 마지막 바꿔치기 찼어요. 한 대죠? 한 대 남았습니다. 하지만 기폭찰 있어요. 기폭찰 있어요. 바꿔치기 계속 눌러야 되거든요. 카운터까지. 아, 여기서 기폭찰 마무리. 일단 이렇게 해서 먼저 건님이 일승 챙겨갑니다. 자, 이번엔 없고. 자, 미나토. 이번엔 미나토를 골랐죠? 방금 상대방이 미나토였는데 미나토 자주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마다라가 원래 자주 나올 것 같았는데 드디어 마다라가 처음으로 나옵니다. 자, 페인 계속 나오죠? 자, 바꿔치기 먼저 뺐고 잡기까지. 아, 콤보 좋은데요? 멋진데요, 미나토? 자, 잡기에서 이어서 어, 여기서 못 들어갑니다. 자, 평타 마무리. 하지만 여기서 바꿔치기 차크라 없어요. 안 들어가나요? 일단 견제만. 서로 바꿔치기 두 개하고 사나인데 이득인데도 살짝 안 들어갔거든요. 심리를 보는 걸 수도 있습니다. 안전하게 하는 걸 수도 있죠. 하지만 바꿔치기 먼저 뺐습니다. 기회를 봤어요. 자, 여기서 바꿔, 아! 삐스 났습니다. 그때 수 있는 타이밍이었는데 이거 살아나요? 자, 바꿔치기 차고 있는 상황. 차고 있어. 다 찹니다. 다 탈 걸 기다렸어요. 자, 인술. 오로치가 한 번 더. 오로치 연무, 연무, 연무. 어, 파, 카운터 못했습니다. 여기서 오이, 오이 들어가요? 스톰포에서는 오미 데미지가 좀 있지만 커넥션에서는 오이 데미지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계속 콤보를 잇는 게 더 좋습니다. 딜을 주기에는. 가드 깨졌고 여기서 페인 살려주나요? 하지만 페인 때문에 각수 잡기로 아, 못 건졌어요. 자, 여기 소리가 많이 작은데 일단 가드 가드 가드. 자, 땄습니다. 이 대이 바꿔치기 하나 하나. 여기서 평타 한 대. 일단 일 승 먼저 가져옵니다. 건님 진짜 잘해주고 있죠? 하지만 트러프님도 지금 건님 못지않게 잘해주고 있어요. 진짜 한 끗 차이입니다. 지금 두 분. 누가 더 압도적으로 잘한다 그게 없어요. 정말 한 턴 차이예요. 자, 바꿔치기 다 뺐고 다, 다 뺐습니다. 먼저 건님 콤보 잘 들어가나요? 한번 볼까요? 안전하게 평타 마무리 있나요? 바꿔치기 없는데 또 들어가나요? 저기서 맞았어요. 페인이 끌었습니다. 자, 한 번 더 맞고. 이거 지금 페인한테 지금 많이 후들리고 있거든요. 아, 여기서 오렁이로 태그. 인술 때는 저때 평타가 안 들어가는 무적이 있습니다. 몇몇 애들은. 자, 여기서 천천히 한번 바꿀 수 있어요. 천천히 한번 바꿀 수 있어요. 진짜 한 턴 차이거든요, 두 분. 하지만 어려, 어려운 상황. 바꿔서 다 뺐고 다 뺐고 들어갑니다. 그래도 들어갑니다. 트럼프. 가드 빨간색 가드 한 번만 더. 하지만 깼고 잡기. 이거 이어지지 않아요? 이어지진 않아요. 하지만 뒤에 표창 있죠? 아, 표창 지워졌나요? 표창 지워졌습니다. 바꿔치기 있죠? 잡기까지. 태그 주면서 페인. 페인 남아있어요. 페인 남아있어요. 자, 바꿔치기 딸피? 진짜 한 대? 여기서 이게 쳤습니다. 바꿔치기 없죠? 바꿔치기 없죠? 카운터! 미스나면서 둘 다 없고 한 턴! 페인 때문에 진짜 마지막에 아까웠는데 이거를 건님이 이 승 하면서 올라갑니다. 결승까지. 그 다음에 다음 판 히루젠님 아샤 튕기나요? 기다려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안 튕겼어요. 고. <laughs> 이제 시작합니다. 강하죠, 이쪽 경기. 아, 이거 스코어 잠깐 바로 있겠네요. 왼쪽이 아샤님이고 오른쪽이 히루젠님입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더 미나토 나왔죠? 사라다도 나쁜 캐릭은 아닙니다. 미나토에 비해서. 미나토가 초창기 사기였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사기가 아니한, 아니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시 소리 살살 줄이고요.
자, 평타만. 한 번 더 인술. 치들이 날렸죠? 들어갔어요. 치들이 태그를 했고. 바꿔치기. 바꿔치기 빼주고. 하지만 나루토 있죠, 뒤에. 들어갑니다, 계속. 가드 깨고. 들어갑니다. 따라갑니다. 가드 깨고. 한 번 더. 많이 들어갔죠? 또 쫓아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여기서 차징까지 보기 힘든 나선환이나 나선인환을 보여줍니다. 차징을. 자, 가드 없죠? 알파 바꿔치기 없죠? 이러면 사실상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콤보 여기서 마지막까지 나선환을 마무리해줍니다. 일단 일 승이죠. 자, 나루토. 저 나루토가 서폿이 진짜 좋기 때문에 저거는 한번 나중에 다음 대회에서 너무 사기급이라 저거는 금지를 할지는 한번 봐야겠습니다. 저건. 자, 여기서 한다는 소리가 아닙니다. 금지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정말 주의하시고. 자, 여기서 카운터 잘 들어갔어요. 그래서 카마. 근데 이 사람들 신캐가 나왔는데 신캐를 안 하네요. 아까 시작하기 전에 분명 신캐가 뭔가 사기급이다 이럴 수가 있었는데 어, 한 번도 고르지가 않습니다. 일단 일단 여기서 카운터 삥 났고 각성 갑니다. 자, 보루토의 각성은 아, 여기서 한 번 더 인술 날렸지만 인술 피해줬어요. 무빙. 아샤님 진짜 잘하죠? 자, 무빙 진짜 좋아요. 하지만 같은 테, 테, 차크라 대시는 각성한 애가 이깁니다. 자, 공중에서 따라가고 이길 수 있어요. 자, 아이템 한 번 더 카운터 했지만 여기서 피났어요. 하지만 저기서 각성한 상태에서 저렇게 오래가 있으면 저희 딜이 많이 들어갑니다. 저 태그 해줘야 돼요. 지금 검은색으로 칠해져 있는데 저때 각성하고 이제 디버프라 딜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지금 여기 한 대 남았죠? 자, 여기서 가드, 가드 꼭 깨져요. 가드 꼭 깨져요. 하지만 인술. 자, 하지만 아이템 먹어주지만 가드 빨간색으로 카운터 바깥쪽 뺐고 치들이 한 번 더, 인술 한 번 더. 여기서 한 번 더 잡겠지만 카마. 자, 무빙, 무빙, 인술. 개피 버티나요? 도망가나요? 아, 하지만 나루토한테 일단 아샤님 일 승 가져갑니다.
大切なものがある限り。
<clears throat> 자, 이번엔 사스케에다 가아라까지 나왔습니다. 인술로 가겠다는 건가요? 어, 유사뽕류네요? 모래소나기가 아니라? 이건 좀 희귀합니다. 자, 한 번 더 여기서 태그에서 유사폭류. 오, 유사폭류 잘 쓰고 있어요. 의외로. 바꿔치기 없죠. 바꿔치기 없죠. 그러면은 사스케한테 따이면 극딜을 줄 수 있어. 한 번 더 건져옵니다. 평타에서 한 번 더 마무리까지 일단 주죠. 차크라. 자, 피해주고 인술. 공중에서 가하라는 평타 좋거든요. 자, 다시 한번 인술. 아, 이 게임은 인술이 두 개죠. 네, 착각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각성. 자, 어, 어머니 뭐죠? 어머니? 자, 딜. 딜 엄마 안 들어갑니다. 평타. 평타 저 쳤어요. 원거리가, 아예 원거리가 됐어요. 한 번 더. 쫓아갑니다. 공중에서, 하지만 지상에서까지 쫓아갑니다. 극딜! 하지만 테, 테마리가 날렸어요, 이거를. 자, 각성 거기서 끝났고. 가드 깨질 수 있습니다. 가드 깨질 수 있어요. 쫓아갑니다. 바꿔치기. 바꿔치기 빼주나요? 못 빼줬거든요? 자, 바꿔치기 없고. 여기서 인술로 버텨봅니다. 테마리 있어요. 자, 바꿔치면서. 테마리까지. 테마리 구해주고. 바꿔치기 없습니다, 아직. 자, 날려버리고 일단. 바꿔치기 차죠? 진짜 한 번만 따이면 됩니다. 인술 한 번 더. 서포트 없어요. 하지만 가드 받고 들어가는 판단. 상대 바꿔치기 차크라가 없죠? 바꿔치기 하나? 자, 차크라 쳤어요. 여기서 한 번 더! 치도리! 자, 여기까지. 한 번 더 태그. 인술까지. 인술 잘 쓰고 있습니다. 진짜 인술이 잘 지르고 계시긴 합니다. 자, 한 번 더. 때려주고. 계속 이어집니다. 평타. 하지만 테마리 평타 그렇게 세지 않거든요. 자, 가라 빛났고. 하지만 인술로 지금 데미지 많이, 많이 봤어요. 카운터. 이걸 한번 따이나요? 일단 체력적인 위에 카운터 성공했습니다. 한 번 더 인술. 어, 공주? 아니, 못, 못 건졌어요. 못 건진 거 크거든요, 이거? 따라가나요? 어, 카드 카운터 했습니다. 바꿔치기 없죠? 하지만 아자님이 차는 상황. 카운터 한 번 더. 오이까지! 자, 여기서 크게 질렀는데. 어, 구해줍니다, 일단. 자, 인술 잘 들어갔고. 하지만 치더리 방어 먹었죠? 방어 먹었어요. 뒤로 못 쳤습니다. 하지만 더 여기서 바꿔치기 없고 차크라 없어요. 여기 지르나요? 카운터 빗났어요. 이러면 죽을 수도 있어요. 이 피면 어? 여기서 인술이! 자, 일 대일. 자, 한 번 더 바꿔치고. 자, 인술 한 번 더. 안 보입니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자, 차크라, 차크라 모아주고. 잘 들어가고 있죠? 아, 히루젠이 되게 잘하는데요? 카운터까지. 자, 카운터 한 번 더. 삥 났죠? 이 게임은 카운터 삥 나고도 리스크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자, 한번 질러보고. 저 아이템을 되게 잘 쓰네요. 가드 깨지는 이제 가드 크러쉬를. 네. 잘 써주고 있는데, 외로. 자, 여기. 하지만 방어 먹은 상황. 공중에서. 아, 공중에서 남발합니다. 진짜 남발해요. 자, 치도리. 한 번 더 평타. 내려가고. 자, 여기서 팀오이. 뭐죠? 오이죠? 그냥 오이죠? 팀오이 쓰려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가드. 방어 또 먹었어요. 바꾸면서 사스케가 치도리. 아, 테마리 진짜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가드 없죠? 깨졌어요. 바꿔치기 넘는 상황. 극딜? 극딜 줍니다. 치도리까지 또 들어가요. 바꿔치기 쓰라는 거죠. 자, 한번 뺐어. 인술? 인술. 가장 중요한 테마리를 한 번 더 여기서 각성 가나요? 자, 이제 들어갔는데? 일단 들어갔는데? 인술 안 맞았어요, 태그에서. 자, 각성, 각성 들어갑니다. 하지만 이걸 나루토가 저지하면서 바꿔치기 없어요. 카운터 당하면! 자, 이렇게 아샤님이 진출을 하게 됩니다.